안녕하십니까, 독거총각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공삼칠 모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삼칠 모델은 앞쪽에 수납함이 하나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 이 캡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외부 쪽 살펴보시면 외부 이백이십 볼트 소켓 있고요. 외부 수납함 있습니다. 앞전 영상의 이공사이처럼 이공삼칠도 워낙 오래된 스탠다드 모델이라서 많은 영상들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그냥 올해 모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구에 엘지 냉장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싱크대 있습니다. 전면창 있고요. 그리고 양념 세트, 양념장 세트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화장실 있습니다. 세면대 있고요. 환기창 있습니다. 상부장 쪽에 전자레인지 있고요. 온도조절기, 바닥 난방 온도조절기 있습니다. 이공삼칠 역시 이 층 침대로 되어 있고요. 역시 상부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공삼칠은 침실 공간과 소파 공간이 한 군데로 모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출입문 쪽 보시면 싱크대, 수전모터, 냉장고 앞쪽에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소파와 침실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공삼칠 역시 모델 역시 에어밴에서 가장 오래되고 많이 팔린 모델이기 때문에 특별한 설명보다는 아, 올해 모델은 어떤 식으로 변했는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독거총각이었습니다.